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서울 상봉동 할머니 집에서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내가 어렸을 때 아홉 살 때였을 거야. 지금은 더 가까워졌지만 그때 당시 외할머니 댁이 서울 상봉동이었는데 우리 집과 십 분 거리였어. 그래서 거의 매주 주말마다 어머니 손잡고 형과 함께 외할머니 댁에 놀러갔어. 외할머니 댁은 무덤이 무지 많은 봉화산 바로 밑이었고 기와집이었는데 무덤이 많아서 그런지 밤엔 정말 분위기가 음산했어. 실제로 이상한 일도 많이 벌어졌어. 그래서 어른들이 밤엔 돌아다니지 못하게 했어. 그날도 나는 어머니와 형과 함께 외할머니 댁에 놀러갔다가 한 살 터울인 사촌 누나와 사촌 동생과 놀다가 저녁이 되어서 집에 들어와 씻고 잠을 자려고 누웠어. 외할머니 댁 큰 방에 가족들, 친척들이 두 줄로 누워 잤어. 방 옆에 미닫이문으로 쪽방이 또 있었어. 쪽방의 구조가 기역자 모양으로 생겼는데 그 쪽방은 빛이 안 들어서 항상 서늘하고 어둑어둑했어. 평소에 무지 무서워했던 방이야. 그날도 불을 끄고 다 같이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뭔가 쎄하고 사물이 굉장히 또렷하게 보이는 그 가위 눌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그날따라 왠지 쪽방도 더 신경 쓰였어. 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 역시나 가위에 눌린 거야. 몸이 붕 뜨는 기분이 들더니 내가 눈 감고 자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친척들 자고 있는 모습도 보였어. 내가 할머니 바로 밑에서 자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꾸벅꾸벅 졸면서 찬송가 부르는 모습도 보였어. 근데 시선이 쪽방 쪽으로 획 이동하더니 쪽방 안이 보였어. 그 쪽방 안쪽에 굉장히 낡은 장롱 하나가 있었는데 그 장롱의 문이 끼 열리더니 거기서 진짜 링티비에서 귀신 기어 나오듯이 진짜 하얀 소복 입고 머리카락 길게 늘어뜨린 귀신이 기어 나오는 거야. 얼굴은 머리카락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정말 살벌하고 소름 끼쳤어. 지금 쓰면서도 그때 생각하니까 등줄기부터 소름이 쫙 돋았어. 그 귀신이 장롱에서 기어 나오더니 계속 기어서 쪽 방문을 드르륵 열고 계속 기어 나왔어. 내 앞까지 기어가더니 누워 자고 있는 내 발목을 턱 잡더라. 난 그 장면을 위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발목에 차가운 게 휘감는 느낌이 나더라고. 그리고 그 귀신이 내 발목을 잡고 쪽방 쪽으로 끌고 들어가는데 난 시체처럼 질질 끌려가더라. 그 쪽방으로 끌고 들어가더니 쪽방에 있는 장롱 속으로까지 날 끌고 들어가려는 거야. 발 한쪽이 장롱에 걸쳐졌는데 그때 갑자기 이대로 장롱까지 끌려 들어가면 진짜 죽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때부터 깨어나려고 미친 듯이 발버둥치니까 발작처럼 눈이 떠지고 잠에서 깼어. 근데 보니까 진짜 내가 그 쪽방에서 자고 있는 거야. 게다가 발 한쪽은 장롱에 걸쳐진 채로 말이야. 난 정말 놀라서 소리 지르면서 쪽방에서 튀어나왔는데 사람들 깜짝 놀라서 다 깨고 불을 켰어. 나보고 왜 그러냐고 해서 난 꿈 얘기하고 깨어보니 저기에서 자고 있었다고 말했지. 근데 엄마가 날 안심시키려 그랬는지 별거 아니라고 꿈일 뿐이라고 그러셨어. 근데 내가 할머니 저 자는 거 보지 않으셨냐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러게 너 내 바로 밑에서 좀 전까지 자고 있었는데 왜 그 방에서 나왔냐 이러시는 거야. 정말 무서워서 엉엉 울다가 엄마가 달래주셔서 좀 진정되고 엄마 꼭 껴안고 잠들었어. 아침에 엄마가 다급하게 날 깨우셨어. 눈을 떴는데 엄마 표정이 굉장히 딱딱하게 굳어져서 너 어제 꿈 얘기 다시 해보라고 그러시길래 다시 귀신이 내 발목 잡고 장롱 안으로까지 끌고 들어가려고 했던 거 다 말했지. 그랬더니 엄마가 내 발목을 보라고 가리키는데 발목에 정말 손 모양으로 피멍이 들어있는 거야. 깜짝 놀라서 난 또 엉엉 울었어. 엄마랑 할머니랑 이모들이 그제야 심각하다고 생각했는지 할머니 다니시는 교회 목사님하고 사람들 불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물론 그 장롱도 그날 바로 버렸어. 두 번째 이야기, 몽유병. 우리 집은 어머니와 나 단둘이 산다. 나는 새벽 두 시경 소변을 누고 잠을 잤다. 그러다가 그날따라 꿈자리가 뒤숭숭해 아침 일곱 시에 눈을 떠 화장실로 갔다. 여태까지 안 자고 뭐하냐. 어머니가 갑작스레 소리친다. 대체 무슨 소리일까? 비록 평소에 밤잠이 없어 늦게 잤지만 오늘은 분명히 잠을 자다가 일어난 거였다. 평소에 지은 죄가 있어 의심받는 건 당연하지만 성격상 그냥 넘어가긴 힘들었다. 난 당장에 어머니 방으로 가서 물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이제야 일어났구먼. 그리고 홧김에 불도 켰다. 너 아까도 자다가 일어났잖아. 어머니가 이불을 덮었으며 소리치자 불을 다시 끄고 말했다. 난 그런 적 없어. 분명 두 시쯤에 잠들어서 지금 일어났는데. 꿈꿨구만, 꿈꿨어. 내가 네 시에 일어나서 화장실 들렸다가 나오니까 내가 갑자기 방문을 콱 열고 나와서 그냥 다시 들어가더구만. 갑자기 소름이 팍 돋았다. 분명 난 지금 일어났는데 네 시쯤에 문을 벌컥 열고 나온 건 누구란 말인가. 내가 화장실 갈 때 아니면 안 나오는 거 알잖아. 꿈은 어머니가 꾼 거 아냐? 그러니까 꿈꿨다고 그러지. 혀를 차시며 말하는 어머니. 그제야 나는 이해했다. 내가 꿈꿨다. 그리고 방문을 벌컥 연 것이다. 말 그대로 나는 자는 중에 일어나서 방문을 열고 다시 잠이 든 것이었다. 몽유병인가? 혹시 나 전에도 이런 적 있었어? 라고 내가 물었지만 어머니는 대답이 없으셨다. 나는 다시 내 방으로 들어와 잠을 청했다. 더 생각하기에는 잠이 모자라서 머리가 아팠기 때문이다. 몽유병은 선천적인 것도 있겠지만 많이 피곤하거나 많이 아팠을 때 걸리기도 하는 희귀한 병이다. 생각해봐라. 갑자기 잠든 놈이 일어나서 길거리를 헤매고 다니는 게 보통 사람이겠는가? 그냥 문만 열고 다시 잠든 걸 보니 그나마 난 얌전한 축에 드는 건가? 그냥 우스갯일이라 억지로 생각하고 다시 잠을 청했다. 이른 봄인데도 유난히 더운 오늘 창밖으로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 그리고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당장에 확인하고 싶었지만 몸이 움직이질 않는다. 눈도 떠지지 않았다. 온몸에 소름이 쫙 돋는 것만 느꼈다. 귀신인가?
방문이 다시 닫힌다. 그리고 들려왔다. 귀신 소리 같은 음울한 목소리가. 일찍 일어나. 어머니였다. 나는 실제로 몽유병을 앓고 있다. 수시로 겪는 건 아니고 몸이 많이 아플 때나 피곤할 때이다. 실제로 독감으로 많이 아팠던 적이 있다. 약 일주일간 몸져 누웠던 터라 몸이 많이 허해진 상태였다. 그날 잠결에 눈을 뜬 나는 서서 내 침대를 내려다보는 나를 봤다. 시야는 극도로 좁아져 있는 상태였고 몸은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소리도 차단돼 있다. 그저 누군가가 내 몸을 갖고 움직이는 것 같은 기분 나쁜 느낌이 들었다. 세 번째 이야기, 반지하 울진에 있는 해안. 부대에서 전역을 네 달쯤 남은 병장이었을 때 들은 이야기입니다. 저희 부대는 해안부대라는 특성상 해안 침투를 목적으로 하는 간첩을 감시하는 게 주 목표죠. 그래서 일몰쯤에 나가서 일출 때까지 바닷가에 있는 진지에서 매복을 서곤 합니다. 삼 인 두 개조인데 저희 조는 저와 일병 마로봉 후임 녀석과 갓 이등병을 단 부사수가 있었습니다. 날은 춥고 시간은 안 가고 해서 이병 녀석에게 무서운 얘기 아는 거 있으면 해보라고 했죠. 그 후임 녀석은 한참 생각하더니 자기가 사회에 있을 때 들은 이야기라고 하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도 어둡고 분위기도 음울해서 무서운 이야기를 시작한다는 말조차도 소름이 살짝 돋았습니다. 이야기 전개의 편의상 가명을 사용해서 서술하겠습니다. 일단 이성민이라는 이병 녀석이 군대 입대하기 일 년 전에 겪은 일이랍니다. 자기 친구 중에 아버지랑 둘이 사는 현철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현철이라는 친구 집안이 약간 어려운 경제 상황인지라 아버지는 하루하루 막노동을 하시고 이 친구는 매일 아르바이트를 해서 집안 사정을 돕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렵다 보니 집도 반지하에 살게 되었고요. 그런 현철이라는 친구에게 연락이 왔답니다. 오늘 월급 나오는 날이니까 술이나 한잔하자. 오케이 콜이지. 그렇게 해서 둘은 시내 한 술집에서 거나하게 취하고 이 차까지 갔었다고 합니다. 둘은 기분 좋게 취해서 술집을 나오게 되고 현철이라는 친구가 성민이에게 어제 아버지 지방 현장 가셔서 지금 집에 안 계셔. 우리 집 가서 한 잔 더 하자. 그래. 그러지 뭐. 그래서 둘은 현철이 사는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답니다. 둘은 간단히 안주에 소주를 먹고 있었고 슬슬 한계에 다다르자 성민이가 자기 전에 라면이라도 먹고 해장하고 자자. 집에 라면 있냐? 아니 라면 없는데. 기다려봐 내가 사올게 해서 현철이가 라면을 사러 밖에 나갔답니다. 그 사이 성민이는 벽에 기대서 티비를 보고 있다가 기댄 상태로 깜빡 잠이 들었었답니다. 얼마쯤 잤을까? 라면을 사온 현철이 여는 문소리에 성민이가 눈을 떴는데 그때 성민이가 본 광경은 현철이가 자기를 보면서 마치 엄청나게 무서운 것을 본 건 마냥 소리도 못 지르고 눈만 엄청 크게 뜨고 입을 벌리고 있더랍니다. 그러다가 몇 초 지났을까?
괴성과 함께 성민을 가리키며, 아니 정확히는 성민 뒤에 있던 창문을 가리키며 그대로 실신을 했다고 합니다. 놀란 성민은 한 걸음에 박차듯이 달려와서 친구를 한참 동안이나 깨웠고, 정신이 든 현철은 눈을 뜨자마자 괴성을 지르면서 고개를 창문 쪽으로 획 돌리더랍니다. 무언가 없는 것을 확인한 현철은 가쁜 숨을 쉬면서 그제야 성민을 쳐다보며 한다는 말이, 너 아무것도 못 느꼈냐? 바로 잠든 거야. 무슨 소리야, 뭘 느낀다는 거야? 나 너 가고 나서 티비 틀고 기댄 상태로 바로 뻗은 것 같은데 뭘 봤는데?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듣고 놀라지 마라. 방금 내가 기댄 자리 위에 창문 있잖아. 그리고 우리 집 반지하야. 창문 위 반부터가 땅이란 말이야. 근데 아까 내가 들어오자마자 내가 기대고 있는 거 봤을 때 눈동자에 흰자가 없는 여자가 창살 사이로 얼굴 반쯤 집어넣고 머리 다 늘어뜨리고 창살 사이로 양팔 집어넣고 내 머리 바로 위에서 내 머리 잡으려고 미친 듯이 휘두르고 있었어. 네 번째 이야기, 종이학. 자기야, 내가 연애할 때 선물한 종이학 어디 있어? 유리병에 담아서 준 거 있잖아. 짐 정리를 하던 지영의 말에 가슴 한구석이 뜨끔했다. 뭐라고? 뭐 말하는 거야? 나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기 위해 괜히 못 들은 척했다. 종이학, 내가 선물해 준 거 모르겠어? 내가 유리병에 담아서 준 거. 하지만 내 바람과는 다르게 지영이는 친절히 설명을 해가며 내게 말했다. 그거, 그거는 어디 있냐고. 내가 대답하지 못하고 머뭇거리자 웃고 있던 지영의 눈이 심각해졌다. 미안해. 사실 지영에게 말을 하지는 못했는데 선물 받았던 종이학은 꽤 오래전에 버렸다. 물론 내가 버리고 싶어서 버린 건 아니었다. 자취방에서 혼자 살 때 친구가 애완견을 데리고 놀러 온 적이 있는데 그 애완견이 방 안에서 난리를 치는 바람에 종이학이 담긴 유리병이 깨져버렸다. 그래서 나는 널브러진 종이학들을 마땅히 담을 곳이 없어서 박스에 담아뒀었다. 근데 하필이면 그 박스를 둔 창고에 물이 차서 종이학이 모두 젖어서 찢어졌다. 그래서 버릴 수밖에 없었다. 꽤 오래전 일이라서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오늘 느닷없이 종이학의 행방을 묻는 지영에게 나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다. 미안이라니. 어디 있냐고. 재차 묻는 지영의 떨리는 목소리에 불안해졌다. 화난 거 풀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싸우게 생겼다. 나는 무조건 사과를 했다. 정말 미안해. 그거 옛날에 우리 집 창고에 물이 찼을 때 기억나? 그때 젖어서 버렸어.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괜히 거짓말해서 들킬 바에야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실대로 말했다. 버렸다고. 나는 울먹이는 지영의 얼굴을 보고 내가 실수했음을 알아차렸다. 정말 미안해. 그게. 버렸다고. 어떻게 그걸 버려? 지영은 화가 많이 났는지 내게 소리 질렀다. 그러고는 더 소리치려고 하다가 끝내 말을 잇지 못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답답했다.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혼 초기에는 사소한 걸로 많이 싸운다는데 정말 그런 것 같다. 몇 주 전부터 사소한 것으로 다툼이 있었는데 오늘은 크게 한방 터졌다. 물론 지영이 손수 접어준 소중한 종이학을 버린 건 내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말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가 버릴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나 역시 대화가 안 통하는 지영의 그러한 행동이 썩 내키지는 않았다. 지영은 방 안에 틀어박혀서 자정이 지나도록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 문을 두드리며 사과도 해보고 열어달라고 타이르려고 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다. 물론 서랍 속에 있는 열쇠로 문을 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지영이 더 화를 낼 것 같아 그만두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소파 신세라니. 순간 어머니 몰래 베란다에 쪼그리고 앉아 담배를 피우시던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다. 다음 날 아침까지도 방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나 회사 나간다. 뭔가 문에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아마도 지영이 뭔가를 문에 던진 것 같았다. 아침까지 이어지는 지영의 그러한 태도에 나 또한 머리까지 화가 났지만 꾹 참고 아무런 말도 안 했다. 괜히 화내봤자 골만 더 깊어진다는 걸 잘 알기에 행한 나름 최선의 행동이었다. 하지만 그 스트레스는 집을 떠나 회사에서도 계속되었다. 업무 중 실수도 많이 하고 지영 걱정에 멍을 때리고 있어서 부장님한테 혼도 많이 났다. 박대리 또 싸웠어? 요즘 자주 싸우네. 이번엔 무슨 일이야? 김 과장님이 커피를 홀짝이며 내게 다가왔다. 모든 걸 알겠다는 눈치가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김 과장님의 조언은 항상 효과가 있었기에 나는 어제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다. 이 사람아, 그건 자네가 백 퍼센트 잘못한 거야. 김 과장님이 한심하다는 투로 말했다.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당연하지. 마누라가 연애할 때 준 선물을 버리는 남편이 어디 있냐? 정신 나간 거지. 김 과장님은 나를 크게 나무라며 종이컵을 구겼다. 그럼 어떡하죠? 딱히 풀어줄 방법이 없는데 단단히 삐져서 대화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앞으로 마누라한테 잡혀 살아가는 모습이 눈에 훤하다. 훤해. 김 과장님은 그렇게 말하면서 종이컵을 쓰레기통에 버렸다. 쓰레기통에 나뒹구는 구겨진 종이컵의 모습이 처량해 보였다. 소파에서 쪼그리고 자던 나처럼 말이다. 사실 나와 지영은 결혼까지 꽤나 큰 트러블이 있었다. 물론 서로의 애정전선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나의 어머니께서 부모 없이 고아원에서 자란 지영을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하셔서 결혼을 심하게 반대하셨다. 결국에는 일 년 동안 어머니를 설득함으로써 결혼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서로의 사이는 냉랭하다. 지영아, 나왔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문을 열며 외쳐보았지만 묵묵부답이었다. 게다가 기분 탓인지 집안에서 뭔가 싸늘한 기운이 느껴졌다. 하지만 이내 눈앞에 펼쳐진 집안 모습에 나는 집안이 싸늘한 이유를 알 수가 있었다. 가구들과 물건들이 사라져서 휑해진 거실의 모습이 보였다.
꽤나 간 큰 도둑이 왔다 갔는지 집안에는 잡동사니부터 시작해서 텔레비전, 컴퓨터 할 것 없이 웬만한 물건들이 모두 없어져 있었다. 뭐지? 지영이는 어디 간 거야? 혹시나 지영이가 무슨 일을 당한 건 아닌가 하고 걱정되었다. 순간 문이 열리더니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땀을 뻘뻘 흘리는 지영이 들어왔다. 왠지 수상한 느낌도 들었지만 무사한 지영의 모습에 마음이 어느 정도 진정되었다. 집이 어떻게 된 거야? 나는 휑한 거실을 손으로 두루 가리키며 지영에게 물었다. 버렸어. 지영은 평소와는 다르게 무뚝뚝하게 말했다. 아니, 평소와 달랐다. 초점이 흐린 눈빛이며 칙칙한 얼굴, 확실히 이상했다. 나는 내 옆을 스치듯 지나가는 지영의 어깨를 움켜잡고 말했다. 지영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물건들 버렸어. 전부 당신이 버리기 전에 내가 버린 거야. 그런 얼굴을 한 지영은 처음이었다. 아무리 화가 나도 그런 얼굴을 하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뭔가 문제가 있었다. 왜 버려? 전부 쓰는 물건인데. 말했잖아. 당신이 버리기 전에 버린 거라고. 내가 뭘 버린다고. 내가 준 거는 전부 버릴 거잖아. 지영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 차가웠다. 이런 적이 없었는데. 설마 종이학 때문이야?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었다. 그래, 종이학처럼 버릴 거잖아. 결국엔 나도 버릴 거지. 내가 버림당하기만 할 거라면 큰 오산이야. 내가 먼저 버려주겠어. 내게 소리치는 지영은 제정신이 아니었다. 지영은 어깨에 얹은 내 손을 뿌리치고는 방에 있는 옷장으로 다가섰다. 이건 너무 큰걸. 지영이 옷장을 위아래로 살피며 나지막하게 중얼거렸다. 무슨 소리야, 너 왜 이래? 미쳤어? 하지만 내 소리는 안중에도 없는지 지영은 나를 무시하고 공구함을 꺼냈다. 그러고는 쇠망치를 꺼내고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거 위험해. 저리 치워. 나는 지영에게 다가가서 망치를 빼앗으려 했다. 크면 쪼개서 버리면 돼. 하지만 내가 채 다가서기도 전에 지영의 망치가 옷장을 내리쳤다. 옷장은 싸구려라 그런지 망치질 한 방에 나무가 쪼개져 나왔다. 나는 황급히 뒤로 다가가 망치를 쥔 손을 제압했다. 그러고는 망치를 빼앗아냈다. 너 미쳤어. 이게 무슨 짓이야. 버릴 거야. 버릴 거라고. 꽤나 심각하군요. 의사 선생님은 안경을 고쳤으며 말했다. 남편분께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상황이 꽤나 심각합니다. 환자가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고 뭔가를 버려야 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어요. 우선은 정신질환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는 것이 필요하겠군요. 뭔가 짚이시는 게 있습니까? 원인이라면. 순간 머릿속에 종이학이 떠올랐다. 혹시 그것이 원인이 될 수 있을까 하고 의사 선생님께 말하려 했지만 차마 입술이 떨어지지가 않았다. 환자분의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죠? 내가 머뭇거리자 의사 선생님은 화제를 돌렸다. 가족은 갑자기 왜 물어보시는 거죠?
왠지 지영의 가족사는 말을 꺼내기가 좀 그래서 되물었다. 모두는 아니지만 정신질환의 경우 가족적인 성향이 있기도 하거든요. 현재까지 연구 결과로만 봐도 정신질환자의 가족들은 일반인들에 비해 정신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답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겁니다. 지영은 어렸을 때 가족 없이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내 대답에 의사 선생님이 조금 놀란 표정을 지었다. 하지만 이내 뭔가를 알아냈다는 표정을 지어 보이며 내게 말했다. 버려지기 전에 버리겠다는 환자의 행동을 봤을 때 그게 원인일 수도 있겠군요. 어렸을 때 부모한테 버려진 기억이 잠재의식 속에 일종의 트라우마로 자리 잡고 있다가 최근에 표출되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군요. 확실히 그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영이 가끔씩 말해주는 자신의 어릴 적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영은 확실히 버려졌다. 그것이 생계 때문인지 복잡한 가족관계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지영은 확실히 부모의 손에 의해 버려졌다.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아직 확실하게 원인을 찾은 것은 아니지만 만약 환자분께서 어렸을 때 버려진 기억으로 저런 행동을 한다면 부모를 찾아내는 방법이 가장 확실한 치료가 되겠군요. 의사 선생님이 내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다른 방법은 없나요? 솔직히 그녀의 부모를 찾아낼 자신이 없었다. 물론 진짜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는 모르죠. 아직 최근에 그녀의 정신질환을 악화시킨 동기도 모르고요. 최근에 정신질환을 악화시킨 동기라는 소리에 또다시 종이학이 떠올라 버렸다. 결국은 내 잘못인가? 그녀가 살았던 고아원부터 찾기 시작했다. 그녀가 지내던 고아원은 아직도 존재하고 있어서 쉽게 찾을 수 있었다. 더구나 그곳에 있는 원장님이 지영을 기억하고 있어서 왠지 일이 쉽게 풀렸다. 지영이가 딱 하게 됐군요. 원장님께서 안쓰러운 표정을 지으셨다. 어떻게 부모님을 찾아볼 수 없나요? 사실 지영은 본인의 어머니 손에 버려졌어요. 그날 지영은 어머니의 차를 타고 이곳에 왔어요. 지영의 어머니는 딱히 어려워 보이지 않는 가정환경인데도 지영을 버렸죠. 아마도 가족 문제 때문 같았어요. 재혼이라던가. 원장님의 말을 듣고 가슴이 울컥했다. 어린 나이에 크게 상처받았을 지영이 너무나 가여웠다. 그런 지영을 위해서라도 꼭 지영의 부모를 찾아내고 싶었다. 지영의 증상은 날로 악화되었다. 모든 물건을 버리려 하는 행동 때문에 입원을 시켰지만 병원에서도 그녀의 행동은 계속되었다. 더구나 점점 폭력성을 띠는 바람에 가까이 마주하기도 힘들었다. 그래도 그동안 지영의 어머니 주소를 알아내고 종이학도 많이 접었다. 종이학은 지영에 대한 나의 애정을 듬뿍 담아서 그녀가 내게 줬던 것처럼 정성껏 접었다. 주소를 따라간 곳은 집이라고 칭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매우 허름했다. 나는 다 부서질 것 같은 문짝을 두드렸다. 누구시죠? 안에서 힘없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윤혜숙 씨, 계시나요? 삐거덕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고 초췌한 모습의 아주머니가 얼굴을 내밀었다. 전데요. 나는 집으로 들어가 어머니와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 지영의 어머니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다. 내가 들었던 것과 달리 가정 형편도 어려웠고 가족도 없이 혼자 살고 계셨다. 나는 그런 어머니에게 나와 지영의 관계와 최근의 일까지 모두 말씀드렸다. 어머니 역시 지영을 기억하고 계셨다. 어머니는 내가 지영 이야기할 때마다 말라버린 눈가에 조금씩 눈물이 맺히셨다. 나는 그녀의 어머니에게 병원에 같이 가자고 설득했다. 그러자 어머니는 조금 망설이다가 자신의 탓이 크다며 흔쾌히 가겠다고 말했다. 그녀의 병실 앞에 선 어머니는 상당히 초조해 보였다. 어떡하죠? 괜찮아요. 제가 아는 지영이라면 어머니를 용서해 줄 겁니다. 병실 문을 열자 지영이 보였다. 역시나 방 안에는 물건 하나 없이 깨끗했다. 휑한 방을 가로질러 그곳에 홀로 누워있는 지영을 향해 다가갔다. 지영이 맞니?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그녀를 불렀다. 그러자 지영이 힘없이 고개를 돌렸다. 나 역시 지영을 위해 고이 접은 종이약을 꺼내 보였다. 그러자 지영이 활짝 웃었다. 순간 지영의 어머니가 품에서 칼을 꺼내 누워있던 지영의 배에 쑤셔 넣었다. 버렸는데 돌아왔어. 이번엔 완벽하게 버려야 해. 지영의 어머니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며 지영의 복부에 칼을 찔러댔다. 그럴 때마다 몸뚱이가 움찔거렸다. 순간 의사 선생님의 말이 떠올랐다. 모두는 아니지만 정신질환의 경우 가족적인 성향이 있기도 하거든요. 손에 들고 있던 유리병이 떨어져 깨져버렸다. 그리고 수많은 종이약들은 나를 떠나 사방으로 흩어졌다.